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죄짐맡은 우리구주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14강에서 배운 것처럼 F코드는 라도파, B플랫은 C플랫, 레, 파, 기본 자리죠. C코드, 솔도미, F, B플랫, C코드. 찬송가에 영어로 F, B플랫, F, C 이렇게 코드로 되어 있는 것만 눌러볼 거예요. 반주의 시작은 코드를 누르는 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악보에서 C7이 나왔어요. C7은 C7이라고 말하고요. 우리가 C7은 원래는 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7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치면 한참 계산해야 되니까 이렇게 보시면 도가 공통음이죠. C코드에서 도 공통음이니까 이 C플랫을 여기에서 치는 거예요. 도 공통음 빼고 도를, 이게 반음이고 온음이에요. 이렇게 온음 내리면 C7이 돼요. C코드, C7, C코드, C7. 같이 연습 많이 해보세요.